와! 오오오!
오, 살려. 어, 귀여워.
오.
어.
우와. 그니까. 뭔가 깊게 파면 뭐가 있나 봐. 개불이다.
오, 크다.
오, 그러게.
와.
미끄럽어 조심해.
난 안 미끄러워.
안 미끄럽다고? 나는 미끄러워. 난, 난 여기 못 가겠다.
응.
이 저기 좀 뻘 있는데 지지면은 된- 된대.
어.
어? 새우가 있어? 누구 새우?
헐. 얘 봐라. 이거 뭐야?
어, 있다. 꿈틀꿈틀거린다.
응, 봐. 아니, 이렇게 왜 안 움직이지?
어, 음, 물속에다 넣어줘봐.
어, 알았어. 다시 들어가세요.
잘 가세요. 어? 여기 뭐가 뽀글뽀글했어, 지금 여기. 어, 아.
응?
물고기. 물고기다, 물고기.
어, 그러네? <laughs> 어머, 물고기 잡았다.
어!
어이씨. 아!
뭐예요?
새끼 물고기!
아 진짜요?
응, 나 손으로 처음 잡아봐.
응?
와, 대박. 이게 무슨 물고기야?
모르겠어. 생각보다 크다.
어. 와! 오오오!
오, 살려줘, 살려줘.
어, 야, 가.
들어가.
잘 가.
근데 없을 것 같아. 그지? 이 정도 팠으면 없어. 넘어가는 게 맞아. 어? 해삼이다.
어, 그러게.
어?
어, 돌, 돌 밑에 구석에서요.
여기. 어, 귀여워.
어, 대박. 완전 귀엽다. 이거,
나 해삼 처음 잡아봐.
태연네 약간 갖고 와.
응.
어, 귀여워.
어, 어.
야, 이거 먹을 수,
작으면 이렇게 살려줘.
어, 살려주자. 얘.
어, 너무 귀엽다.
야, 그대로 놔줄게. 야. 야, 이 꽃게 뭐야?
그니까.
야, 얘 꽃게 먹는 꽃게야.
어, 진짜?
어.
대박!
그냥 돌게가 아니야.
우와.
얘는 더 크게 해서 먹어.
어, 얘, 얘 방금 이거 하는 거 봤어?
어.
와, 어, 우와! 어! 어, 어.
오.
어, 우와, 힘, 힘 대박.
이거 건드지 말래. 어, 얘, 얘. 아, 살려줄게, 살려줄게. 너는 살려줄게.
어, 어, 이거 놔, 이거 놔.
어, 나.
야, 너 집게 떨어져.
눈치 좀 봐라. 너 살려줄 테니까.
가기 싫대.
그냥 여기 물속에다 놔줘봐, 그럼.
그래볼까?
어.
야, 얼른 가.
어, 그거 그냥 뒤집어 놔.
놔줄게. 놔줄게. 어, 됐다.
야, 잘 캔다?
그러니까.
야, 너 되게 기계 파는구나. 이제 좀 나갈까? 아, 어, 안전한 곳에 가면서 하자.
살짝 나가면서 할까?
어, 들어오는 것 같네.
그지?
어, 가자. 이거 금방 들어와. 우리 한번 잡은 거를 한번 보자.
뭐뭐 잡았나?
어. 야, 야, 꽤 묵직한데?
오.
와, 이거 봐. 여기다 올려볼게. 근데, 야, 얘 봐라.
고등 별로 관심.
귀엽다. 이거 봐라.
이 정도 크긴 돼야 먹을 게 있는데.
맞아. 어. 얘네들은 보낼까, 그럼?
그래, 조만한 애들은 보내주고, 얘를 한번 오늘 구워보자.
어.
하나.
응.
어, 이거 진짜, 야, 오, 이쁘다.
알차, 알차.
오, 알차, 묵직해.
어.
묵직해요.
음. 맛있다. 음. 맛있네. 뽕뽀롱 뺑뽕.
아니 근데 진짜
씩씩씩.
쿠쿠루 핑퐁.
요새 애들 요새 애들 왜 이렇게 그 언어 쓰는 게 좀 특이한 걸 많이 쓰지?
모르겠어.
어쩔 TV 저쩔 TV 저쩔레미 우쩔레미 뭐 이상한 거 막 쓰던데.
어쩔 TV.
응.
어쩔 라디오.
그 어쩔 TV가 뭐, 무슨 의미인지 아냐?
당연히 알지.
뭔데? 얘 모르잖아.
어쩌라고 몰라?
아, 뭐 어쩌라고 그거?
어.
그건 알지.
어쩔 TV 뭔데?
그냥 어쩌라고 같은 거에다 이제 그냥 대충 전자레인지, 전자제품 붙인 거야.
거봐, 모르잖아.
맞아?
난 알아 알아.
어. 어쩔 TV가 어쩌라고 TV나 봐, 이런 걸.
아, 그래요?
어.
어쩌라고 TV나 봐.
아.
아 배불러. 잘 먹었다 야. 아유. 자 순서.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싸!
하지 않을까? 와우. 어우 씨. 인데 이거? 어.
우와!
미친 소리.
이게 잘못 생각하면 다 끝나 여기.
오.
어.
오. 아, 근데 얘를 깊게 박아가지고.
아, 씨.
야 적당히 적당히 건드려. 왜 다 건드려.
됐지? 많이 해보셨네. 철기 어.
어?
인정 인정.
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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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어.
이, 이. 어.
아.
아니면 다시 넣어주, 넣어주시나?
네, 그렇게. 이게 캐온 지가 안 돼서 맛있을 거예요.
아. 이게 자연산이에요? 이렇게, 와, 대박. 이렇게 커요?
와. 근데 요즘은 근데 진짜 하더라고.
어. 아, 이렇게 주는구나.
아니?
좋다.
나도 나도
다 씻어주신다.
이렇게 못 먹어.
저기 앞에 하나 더 있네. 저 불, 불 피우는데 하나 더.
물은 여기서 빼고.
난 이게 되게 감성 있더라고.
아, 이거?
응. 좋아, 이게.
이거 완전 난리 아닌데, 저거. 껍질이고?
맞아. 응.
걔는, 걔네들은 먹어도 되지 않냐, 얘네들. 먹고 시작해야 되나?
난 먹고 시작하려고요.
어, 그럼 나도.
다시 그럼 먹, 먹고 하는 걸로, 그럼?
응.
어, 살짝 먹고 흔들어.
하, 맛있다. 많이 안 가랬어.
빌리줘. 내가 두 개 들고 다닐게.
야,
어쨌든, 와, 씨, 골뱅이 잡았어. 대박.
야, 씨.
와, 이쁘다.
야, 씨.
야, 이게 이 등, 등딱지만 여기, 여기 있었어.
야, 어때?
어.
이거 뭔지 알지? 이렇게 눕혀져 있었던가, 이렇게.
그렇게 있었어?
어, 맞아.
어.
어.
야.
현명아 어떻게 가자.